가끔 상대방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야 합니다 이번에 나오는 이 테러범 계획도 좋았고 인질들도 다 완벽하게 제압했어요 근데 냉장고에 주방장이 하나 갇혀있대요 뭐 주방장이 뭐 근데 그 주방장이 스티븐 시걸이에요 In honor of those who lost their lives, the USS Missouri returned. 63. 63. 63. 던3 63. 이3 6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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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3 63. 63. 6들 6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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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3 63. 63. 63. 6장이3이좀 합니다. 근데 웃긴 게이군함의 실세가 주방장이에요. Well, we'll we'll 구함장이 너무 나대는 게 마음에 안 들었던 주방장 라이베 <웃음> <웃음> 냉장실에 갇혔어도 한대 쳤으면 이긴 겁니다. 무려 헬기까지 타고 행사 뛰러 온 밴드와 플레이보이 미스 7월 분위기는 훅근 달아오릅니다. No, you. 그렇게 분위기 좋을 때 부함장은 함장을 다른 곳으로 모셔다드립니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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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딱그 타이밍에 갑자기 밴드 대장이 군대 대빵을 죽이고 순식간에 모두를 제압해서 가둬버립니다. <목소리> 부함장이 초대한 건 밴드가 아니라 테러범. 이들은 아직 군함에 실린 무기들을 노리고 온 겁니다. 테러범은 군함에 실려있는 핵무기로 군사령부와 협상을 하는 척하면서 원래 잠수함 불러서 무기를 빼돌릴 계획이죠. 근데 다들 뭔가 하나 놓치고 있죠. 냉장고에 스티 them a r 주 방장쯤이야 하고 갔다가 일단 두명 사망. 근처를 살피던 라이백은 서프라이즈 케이크를 선물 받아요. h o w m a n y people n that o uh, 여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왔네요. No. 사령부에선 어떻게든 군함을대찾 지려 하지만 바다위최강자군함을 당할 수가 없죠. 돌아오지 않는 일행을 찾으러 왔다가 한명더 보냅니다. 알고보니 주방장은 네이비실 출신 인간 병기. 부리의 사고로 팀원들을 잃고 그만 두려는 걸 함장이 주방장으로 근속 20년 채워 보내려고 태웠답니다. 테러범은 동료들을 익사시키겠다고 협박하지만 라이벡은 오히려 도망갈 수단부터 없애버려요. 수없다 t is all s what you see. Six of us g o 대충 테러범들 머리수를 확인한 라이백은 동료를 모으고 본격적으로 탈환 작전을 펼칩니다. 일단 틀어놓은 물을 차단시키고 군 사령부에 연락을 해서 상황 보고를 합니다. 군에선 이미 cross. 특공대를 보냈으니 가만히 있으라 하지만. Yeah. 현실은 입구 컷 무기 빼돌릴 잠수함이 도착했는데 라이백이 갑자기 폭탄을 만들어요 산으로 잠수함에 피해를 입히지만 자신도 크게 다친 라이백. <목소리> 다행히 미스 7월이 구해줍니다. <목소리> 라이백은 대포도 잘 쏘지요. 잠수함이 잠수 못 하면 그것도 라이베 꺼죠 대포로 잠수함을 조져버리는 라이베. <목소리나> <목소리나> 멘탈이 박살난 테러범 대장은 미친 척 이사이를 날려버립니다. Happy t r a i l Nimitz is tracking two Tomahawks just launched from t we can destroy them in the air! The only destruct codes are on a disk aboard the Missouri. Scram? Hey! wanted to live, should have just Here we have our tomahawks. 갑자기 설명충이 되더니 라이베가한테 맞아요. 그리고 이어지는 칼춤. 가 보스. <목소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발사됐던 미사일은 모두 격추되면서 마무리. <목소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I w a n 내가 보기엔 이거 바기 싫어서 뽀뽀 하는 거야. 90년대 원맨 쇼 액션 영화 중 걸작. 의외로 목을 별로 안 돌렸던 언더시지였습니다.